안녕하세요. SGM그룹 대리점장 정은교입니다. 가족들이랑 요식업을, 자영업 요식업을 8년 정도 했습니다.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음식점 장사는 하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 그렇게 느꼈죠. 네, 맞아요. 저희 집이 스타 맛집이어갖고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너무 잘 되니까 정말 골병이더라고요. 안 되면은 또 너무 전전긍긍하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자영업 할 때는 솔직히 가족 사업이니까 저희가 많은 돈을 가져가질 못했어요. 그래서 정말 100만 원 정도? 한 달 100만 원 정도 그 정도를 가져갔는데 그냥 용돈 정도로 가져갔는데 인셀덤 사업하고 나서는 제가 버킷리스트로 써놨던 드림 바이크를 샀습니다. 인셀덤 하기 전에는 솔직히 제가 조금 마음이 여려서 또 약간 희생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주장을 펼치질 못했어요. 그랬는데 인셀덤 사업하고 대표님 강의 듣고 시스템인 하면서 제 마음이 단단해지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주장을 좀 펼칠 수 있게 돼서 누구한테 내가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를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게 됐어요. 저는 피부가 나쁘진 않아서 제가 제품력을 보진 않았어요. 근데 언니를 따라다니면서 비전을 자꾸 듣고 하니까 이거 보상도 괜찮고 비전도 괜찮은 것 같고 제품은 뭐 말할 것도 없는 것 같고 근데 다음 달에 디톡스가 출시된다고 하고 하니까 대리점장은 전혀 생각이 없다가 이틀 만에 그냥 가야겠다 싶은 거죠.